우리 개혁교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이제 행위 언약에 대해서 잘 알아요. 행위 언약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제 자유의지를 줬습니다. 그러니까 말을 들을 수도 있고 안 들을 수도 있고 그것이 이제 행위 언약이에요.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으면은 아, 안 됩니다. 아, 죽으니까 먹으면 안 돼. 근데 사, 마, 마귀의 말을 듣고 어, 이제 아담이, 첫 아담이 네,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 신앙생활, 개혁해서 신앙생활 할 때, 아, 범죄라는 것이 뭔가, 하나님의 말씀을 에, 안 듣는 게 범, 범죄 행위구나, 죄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물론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도 이제 우리가 잘해야죠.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아담이 죄를 짓게 됩니다. 그 제일 먼저 죄를 졌다고 그래가지고 원죄, 이렇게 원죄라고 그래요. 그 원죄가 우리에게 이제 전가가 된 겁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성경을 창세기 일 장부터 이렇게 이 장, 삼 장, 사 장 이렇게 계속 읽다 보면은 십이 장에 그 전에 노아 홍수 사건도 막 일어나고 하면서 반전이 일어나는 것이 뭐냐면은 십이 장에는 갑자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면서 아브라함이 이제 하나님 찾아가 가지고 그 조상들이 좀 다 내가 보더라도 좀 현찮고 좀 이렇게 반듯한 사람도 별로 없는 것 같고, 그래서 하나님 화나셔가지고 그냥 물로 심판하시고, 그러니까는 제가 한번 믿음의 조상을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해가지고 뭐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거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이 믿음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아브라함 귀한 분이죠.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뭐냐면, 우리가 성경 읽을 때 갑자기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면서 너를 저주하면은 내가 야단치고 너는 이제 복의 근원이 될 거야 이러면서 이제 미션을 준 것이 가나안 땅까지 가, 이렇게 이제 하는데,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은 은혜 언약이라. 은혜 언약. 이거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아담을 볼 때는 행위 언약으로 다 이렇게 우리가 관점으로 보고요. 에, 또 이렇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부터는 이제 은혜 언약으로 봐야지 됩니다. 그질 않으면은 성경을 읽을 때 뭐 화도 나기도 하고 이게, 이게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야, 이해가 잘 안 되고 그래요, 보면. 에, 왜냐면 아브라함이 뭐 실수도 하고 또 어떤 부분은 잘하기도 하고 그러죠, 보면. 근데 에, 행위 언약으로다가 만약에 아브라함을 접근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곤란한 일들이 많아요, 보면. 그러니까는 이제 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하고의 그 언약을 맺은 게 뭐냐면 은혜 언약이에요, 은혜 언약. 근데 그래서 아브라함이 막 엉망진창으로 살라는 게 아니고, 은혜라는 게 뭡니까? 어, 은혜라고 하는 것은 우리 어떤 그 행위로 말미암아 우리가 잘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 어, 복을 주고 그런 게 아니고요. 이거는 모든 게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일방적으로 축복해 주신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기 위해서 나온 겁니다. 내가 도를 닦아서 어떤 그 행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제 그런, 그런 걸 보면서, 아, 네가 이제 기도를 이렇게 많이 하니까 내가 너의 그 이 마음을 내가 알았다. 내가 너의 소원을 들어주겠다. 뭐 그런 부분도 있죠. 있지만은 우리가 큰 틀에서 볼 때 하나님과 다투면 안 돼요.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나중에 믿음의 그 조상으로 그 히브리서에 보면은 믿음 좋은 분으로다가 아브라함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그 아드님 이삭도 좀 아슬아슬하죠. 믿음의 가문인데 자녀들이 엉망진창이야. 그러면 얼마나 진짜 나쁘걸 부끄럽겠습니까? 그런데 이삭도 믿음이 좋고 뭐 여러 가지로 문제는 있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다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이제 야곱만 하더라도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야곱도 많이 있지만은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은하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야곱을 축복해 주시고, 야곱은 또한 이제 하나님의 그 마음을 헤아리면서 나중에는 이제 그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이 될 정도로까지 완전히 축복의 이제 그 사람이 되고 열두 지파의 아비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엄청난 축복을 받고 그 아드님이 이제 그 요셉인데, 요셉 또한 남의 나라 가가지고 여러 가지 이렇게 뭐 고생 산전수전을 다 걷고 그랬지만은 결국은 애굽의 이제 큰 나라의 총리 대신이 되고, 이런 거 전부 보면은요, 전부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 하는 걸 보면서 네가 잘하면은 내가 너에게 뭐 복을 주고 네가 못하면 내가 너를 저주해야 되겠다, 이런 게 아니고요. 일방적으로 요셉이 총리 대신이 된 것도 하나님의 섭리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로 하는 겁니까? 우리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돌보심이 아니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옵시고 쉴 만한 곳에 쉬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자꾸만 도약하고 우리가 뭘 어떻게 에, 내가 하나님 앞에서 뭐 자꾸만 이렇게 좀 보란 듯이 에, 떳떳해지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보면 그게 뭐 나쁜 건 아니죠. 하나님 앞에 떳떳한 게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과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과 우리 개혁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그런 떳떳해지고 안 떳떳해지고 그런 문제가 아니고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시고 없어서 못 줄 정도로까지 한없는 축복을 내려주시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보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자녀답지를 못해. 윤리도덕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이게 우리 깊이 생각해 주세요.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잘 설명하는 겁니다. 아버지를 잘 설명해서 아버지가 맨날 거짓말이나 하고 실수나 하고 어, 그리고 뭐 이렇게 우선 무엇보다도 능력도 없어. 어, 우리가 이런 시간을 통해서 어, 그러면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맘착해지고 이렇게 품격 높이고 그런 겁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리더십을 양성하고 그런 겁니까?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아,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구세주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가 전부가 되어주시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전부라는 거죠. 세상이 아무리 혼탁하고 힘들고 할지라도 우리 아버지가 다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운행해 주시고, 그러니까는 그 요셉을 시작도 요셉도 하나님이 시작시켜 주시고, 요셉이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이제 총리 대신이 돼야지 되겠다, 내가 이제 우리 집안의 가문을 이뤄야지, 그래서 뭐 큰 꿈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어 내가 이제 그 애굽을, 그날의 큰 나라가 애굽이 아니겠습니까? 애굽을 가야지. 그래서 간 거 아닌 거 우리가 다 알고 있어요. 보면은요. 우리 교회에서도 보면 해병대 이제 장교로 일찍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가는 친구들도 보면은 친구들이 아 내가 이제 뭐 해병대 장교로 가서 큰 꿈을 가지고 내가 굉장한 사람이 돼야 되겠다, 그런 친구들 없어요. 그냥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이 인도하는 대로 가는 거예요. 하루하루 하나님의 은혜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런 거지. 그게 바로 은혜 언약이지. 하나님이 다 돌봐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새 한 마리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 허락 없이 떨어지지 않으시고, 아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보면 비가 오는 것도 하나님께서 <laughs> 내려주시고, 아이 목사님 이십일 세기에 지금 에이아이 시대인데 아이 그런 얘기는 좀 절제하시죠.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약에 믿었던 그 하나님이 오늘날의 하나님이야. 오늘날에도 하나님이 비도 내려주시고 여러분들 비를 멈춰주기도 하시고, 이번에 이제 예를 들어서 새로운 대통령을 유월 달에 이제 우리가 선출합니다. 결정은 누가 해요? 국민들이 하죠. 그러나 결정을 우리 개혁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하나님 아버지가 결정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게 하나님과 관계가 있으니까 그분을 우리가 소개시켜 줄 수밖에 없어요. 삼위일체 하나님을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 구약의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아주 그 믿음의 가문을 완전히 이루기 위해서 하고, 그 뒤로 뭐 사사시대가 전개가 되고 여호수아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다 하나님께서 세워서 어 완전히 그 이스라엘 나라가 아주 막강한 그런 가나안 땅을 완벽하게 정복하고 난 다음에 그 뒤로 계속해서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나가야지 되는데, 여호수아가 뭘 그렇습니까? 여호수아가 너 너희들 힘 믿고 이렇게 살아가면 안 돼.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대로 만약에 우상 숭배하면은 이 도로 땅 다 뺏긴다. 그러니까 조심해야지 돼요. 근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뭐 어디 있어? 어, 뭐 하나님 뭐, 음, 내 말도 잘 들어주지도 않는 것 같은데 하면서 우상 숭배하고, 그 사사시대가 뭐냐면요, 자기 생각대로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옳은 생각이야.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옳은 거예요. 말씀대로 따라가야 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옳기, 옳기 때문에 오늘 예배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런 정한 시간에 우리는 이제 이 매일 뭐 하루 종일 기도만 하고 하루 종일 성경만 보고 그럴 수는 없죠. 우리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일도 많이 하고, 우리 개혁교회에서는요 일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구속언약하고 직업의 소명서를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 이 안배를 잘해야지 돼. 보면 우리는 일도 중요하거든요. 일도 이건 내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개입해 주시고 하나님이 은혜로 인도해 주시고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는 아, 근데 이제 이렇게 그, 아, 오늘 피곤하게 일하고 그랬는데, 아, 나만 억울하게 이게 딴 친구들은 일도 안 하는 것 같은데 나만 일하고 안에 그 일도 우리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섭리 가운데 주셨기 때문에, 음, 거기에 하나님께서 상금책에 기록해 주시고 면류관을 주시고, 우리는 언젠가는 끝날 날이 와요. 종말의 시대가 오죠. 보면은 물론 영혼은 안 죽어요. 예, 그래서 영혼을 우리가 속사람 이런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영혼에 우리가 이제 경건의 훈련이라고 그러죠. 이런 시간이 경건의 훈련은 이 땅에서도 아주 중요하지만은 하나님 앞에 가서도 더 중요한 거예요. 육체의 훈련은 이 땅에서만 필요하죠. 그러나 우리 영혼에 이런 시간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고, 우리가 이제 아, 이 세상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지금은 오늘 이 시간은 그 무슨 시간입니까? 이 종말의 시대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아, 난 교회에 가서 도 닦으러 가야지 이게 아니고요. 우리는 은혜 받으러, 아, 우리 은혜 받으러 갑시다. 우리가 뭐 아는 게 있습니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지 않으면은 알 수가 없죠. 우리가 목사님들이 설교할 때도 하나님이 가르쳐 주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은 설교할 수도 없는 겁니다, 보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신약으로 와가지고 보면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제자들을 훈련시키는 것도 은혜, 은혜. 그 예수님이 뭐 제자들을 제자들의 그 면면을 보면 물론 훌륭하시죠. 그러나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한 사람도 예수님을 끝까지 이렇게 충성하지 않고 다 배반하고, 특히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가 배반하고 할 때는 어떻게 예수님은 이렇게 저런 친구들을 이렇게 만나가지고 이렇게 힘들어하시나. 근데 아닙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그들을 훈련시키시고 다른 사람들로 다 내가 바꿔버려야지 그렇지 않고요. 끝까지 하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말해보면요. 그래서 이 부활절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물리치고 부활하신 겁니다. 우리가 부활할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야. 그러니까는 이게 부활절 날, 아, 예수님 부활한 거 뭐, 뭐, 그 뭐, 어, 알아, 나도. 예수님 뭐, 뭐 부활하지, 예수님 메시아고, 뭐 대단하신 분이라고 그러던데, 뭐 그분이 뭐 이천 년 전에 그냥 병든 자를 낫게 하고 기적을 행사하고, 좋은 일도 굉장히 많이 하고, 아, 그분 뭐 당연히 부활해야지. 근데 그분은 부활할 필요 없어요. 어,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신 거야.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이야. 그렇기 때문에 첫 부활의 증인, 이게 뭐냐면요, 이게 이제 참 이해하기가 힘든 거예요. 보면 이런 게요. 이런 시간을 통해서 이런 것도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은혜로 가르쳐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그 사도 바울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은혜죠. 사도 바울 선생님이 무슨 이제 그 율법을 다 이렇게 정통 그 유대인으로서 어 또 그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를 많이 하고 또 나중에는 벼슬아치까지 되는 이런 이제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지만은 에, 그분이 그렇게 성경을 많이 알고 안 돼가지고 그게 나쁜 건 아니지만은 그래가지고 이방 선교사가 된 게 아니에요. 어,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유대인들한테만 에, 복음을 전하는 걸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사도 바울 선생님 유대인이잖아요. 예수님은 유대인을 포함한 모든 자의 메시아예요. 아멘 합시다. 굉장히 은혜스러운 메시지예요. 이게 그러니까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이제 복음을 전하고 막 그럴 때 유대인들이, 아, 유대인들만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거지 이방인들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도 이방인이지 않습니까? 우리도 얼마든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할 수가 있어요. 이런 기회를 준 거는 은혜의 언약이야. 우리 성경을 볼 때 행위 언약적인 관점으로도 보고 구속 언약의 관점으로도 보고 또 은혜 언약의 관점으로도 봐야지 됩니다. 보면 그질 않으면 이 말씀이 풀어지질 않아. 그렇기 때문에 <laughs> 일반적인 생각을 가지고 보면은요. 그러니까 어, 이 사도행전은 이십팔 장이 아닙니까? 바울 사도가 계속해서 복음을 전할 때에 예, 그 이제 동역자들이 디도 같은 분은 이제 헬라 사람 이방인이죠. 어, 또 의사 누가도 이방인이야. 아, 우리 하나님은요, 이런 걸 보면은 꼭 유대인들만 쓰는 게 아니고 유대인들을 우리가 귀하게 여기죠. 우리 하나님은요, 모든 자들을 사용하세요.
급기야는 우리까지도 사용을 하세요. 아, 나 뭐 한반도 이 조그만 나라 있는데 하나님 나를 쓰실까? 나를 알아, 알아주실까? 여러분들 하나님은 얼마든지 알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물어보고 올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귀신들한테나 이렇게 자꾸 물어보는 거지, 우리 하나님은요, 믿는 자의 하나님이야. 오늘 이 시간에 성령께서 운행하여 주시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일 차 선교, 이 차 선교, 삼 차 선교 사역을 할 때 그런 내용을 갖다가 누가가, 믿음의 동역자들은 누가가, 누가를 이제 바울 사도가 전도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전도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우리가 말씀을 전하지 않고 예수님을 전하지 않는데 어떻게 그 사람 믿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로 전하시길 바랍니다. 예, 하나님 말씀 육십육 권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오직 은혜를 전하시길 바랍니다. 오직 믿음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시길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요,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거야. 그게 여러분들 개혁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분들입니다. 물론 이제 신앙생활 안 하시는 분들은 그런 내용을 잘 모르죠. 모른다고 육박지르고 야단치고 할 것이 아니고요. 잘 설명을 자꾸 하게 되면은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 믿어지는 거는요, 내가 믿으려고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야. 하나님께서 은혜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행위 구원이다 이런 얘기하면은 우리 이 개혁주의에서는 그걸 거절합니다. 우리는 모든 게 은혜야. 그래서 여기 사도행전 이십팔 장 마지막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같이 가르치더라. 이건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이제 그 셋방에서 셋집에서 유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자꾸만 가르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소문이 나면서 사람들이 자꾸만 와가지고 이제 공부를 하고, 이렇게 큰 장소는 아니지만은 셋집이니까 조그만 장소죠. 그래서 예수님이 거기 앉으면 거기서 가르치는 것처럼 사도 바울 선생님도 앉으면은 살짝살짝 가르쳐가지고, 요즘은 셀 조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요즘 또 에이아이 시대라고 그래가지고 인공지능을 통해서 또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복음을 알리고 하는 것도 참 한 가지 방법일 수가 있고요. 우리 하나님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 마지막 때는 마귀들이 우는 사자처럼 믿음의 사람들까지도 유혹을 하고 미혹하고 쓰러뜨리려고 하거든요. 이럴 때 여러분들 은혜의 복음을 알고, 아, 나는 이렇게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 내 노력으로 내가 막 기도를 많이 하고 내가 금식을 하니까 하나님 나를 사용하시는 그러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만은 그런 게 아니고요. 모든 게 은혜야. 여러분들 직장 생활하는 것도 은혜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특별히 특별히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우리가 이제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간에 결정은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그럼 악한 자들도 하나님이 세웁니까? 그건 우리가 내용을 잘 모르죠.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 이래도 하나님의 은혜고 저래도 하나님의 은혜고, 아프면 아픈 대로 은혜고 건강하면 건강한 대로 은혜고, 어, 내가 이 땅에 온 것이 은혜로 와서, 여러분들 이 땅에 올 때 하나님께서 그냥 내팽개치듯이 막 이렇게 보냈다가 하면 얼마나 우리가 불쌍한 존재입니까? 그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다 어떤 의도를 가지고 보내주셨기 때문에, 물론 마귀와 귀신들은 가만 내버려두죠. 계속 미혹하고 어, 허튼 소리 해가지고 음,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니까 애래 도리어 악한 그런 영역에 사로잡힌 자들은 내버려둬요. 애래 믿는 사람들을 어든지 간에 한 사람 한 사람씩 넘어뜨리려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 경건의 훈련을 받을 때 열성을 다해서 여러분들 이 예배에 동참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듣는 것을 귀하게 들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그러면은 잘하고 있는 겁니까? 우리가 쓸데없는 일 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일 하고 있는 거예요. 올바른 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미래가 보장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렇게 복을 내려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시느냐? 영적인 축복을 주시고 또 이렇게 건강의 복도 내려주시고, 음, 여러 가지 이런 세상에 이렇게 재물 얻을 능력까지도 하나님이 주시고, 저는 가끔 이제 이런 생각을 가져봐요. 그, 어, 개혁자의 그 선구자 역할을 하신 분이 칼빈 선생님인데, 칼빈 선생님에 대해서 비난하는 사람들도 <laughs> 많아요. 보니까 그렇죠. 대체적으로 보면은 비난하는 분들은 이 개혁주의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에 좀 이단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뭐 그분들이야 뭐 그렇게 생각 안 하지만은 다 펠라기우스나 이런 사람들은 다 이단으로 그 당시에 다 초대교회 때 정죄를 받았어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슬물슬물 일어나가지고 어, 이 자유주의다 뭐다 해가면서 어, 이제 완전히 그 어떤 교리에서 이렇게 벗어나게 하고, 이게 처음에 그 초대교회 때만 하더라도 이 성경이 다 그래요. 이 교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게 언제부턴가 이 교리에 대해서 스멀스멀 그냥 이렇게 현찮게 생각을 하고 하니까 그 교리가 약하니까 그 틈을 타서 이단 사이비들이 자꾸만 이렇게 쳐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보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구속 언약도 알아야지 되고 행위 언약도 알아야 되고 어, 또 은혜 언약도 알아야지 되고, 우리가 그 아래 그런 관점에서 성경을 봐야지 돼. 보면 오늘 시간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칼빈 선생님이 이 그 프랑스 분인데 스위스에 가가지고 그 당시 스위스가 참 어려웠던 나라입니다. 음, 다른 나라에 손 벌리고 다 역사적으로 알지만은 굉장히 힘든 나라였습니다만 오늘날에 와가지고는 스위스를 누가 무시합니까? 이런 거 보면은 참 칼빈 선생님이 그 기초를 참 잘 다져놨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보면. 그래서 우리도 우리 대한민국만 하더라도 이런 개혁주의로다가 이렇게 무장을 해서 한 손에는 성경을, 한 손에는 직업의 전문성을 가지고, 그래서 개혁주의, 개혁교회 다닌다 그러면은 모든 분들이 참 이렇게 선호하고, 참 저분 참 이번에도 그 우리 이제 해병대 장교로 간 친구가 오 년 빨리 대학을 졸업했었는데 늘 그 친구한테 관심이 많은데 가가지고 얼마나 그 근무를 잘하고 가서 고군반 훈련 받을 때도 상을 받고 말해 보면 이런 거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니까 얼마든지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가게 되면요, 여러분들 앞길에 밝은 길로 하나님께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